네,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육십칠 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어, 쉬운 말 성경을 제가 카톡방에 말씀드렸듯이 어, 이 번역도 잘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기에 굉장히 수월하고 어, 이 어린이들도 제가 보기에는 읽기에 너무 좋기 때문에 저희 교회는 이제 성경 봉독이나 좀 모임을 할 때 쉬운 말 성경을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쉬운 말 성경이 없으신 분들은 화면에 어, 있기 때문에 시편 육십칠 편 일곱 구절의 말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주시어 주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온 세상 사람들로 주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민족들로 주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오 하나님, 뭇 백성들로 주를 기리게 하시고 뭇 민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주께서 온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시고 세상의 뭇 민족들을 이끌어 주심에 뭇 백성들이 기뻐 찬양하게 하소서. 오 하나님, 뭇 백성들로 주를 기리게 하시고 뭇 민족들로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러면 땅에는 오곡백과가 풍성하게 넘쳐나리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리니 땅 끝까지의 온 누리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 것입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시편 오십오 편, 오십육 편, 오십칠 편, 아, 육십육, 오 편, 육십육 편, 육십칠 편 이 세 개의 시편을 가지고 주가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이 경이롭지 아니한가, 주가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이 경이롭지 아니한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 세 편의 시편으로 좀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코람데오 교회는 하나님께서 간증과 전리품을 취하는 시즌을 선포하셨고 그 시즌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즌을 하나님께서 처음 시작하실 때에 우리에게 주셨던 질문이 무엇이냐? 바로 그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물으시는 질문이었습니다. 뭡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 질문을 붙들고 예수를 더 알아가는, 하나님을 더 아는 지식을 어, 추구하고 주님 앞에 예배의 자리에서 머무는 그 시즌, 그 전쟁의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 전에 먼저 앞서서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뭐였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 전에 제자들에게 어떤 질문을 주십니까? 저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 세상은 누구라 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별로 관심 없게 이게 집중하지 않고 듣지 않으시죠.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를 아는 지식을 온전히 가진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일어난다면 세상이 예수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아는 교회가 일어나면 예수가 어떠한 자인지를 알고 있는, 여호와를 아는 지식을 소유한 교회가 그 도시와 그 땅에서 일어나면 그 땅과 그 도시는 세상 사람들은 예수를 보게 되고 예수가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뭐라 하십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하세요. 그리고 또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 가운데 파송하셨다, 보내셨다. 엑발로, 그 단어 생각나십니까? 거칠게 힘있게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파송하셨다. 그래서 세상의 빛으로 아버지가 이 땅에 예수님을 파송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님은 아버지를 이 땅에 드러내시는 자가 됐죠. 드러내시는 자가 됐어요. 가은아, 뭐가 그렇게 기쁜가? 뭐가 그리 기쁜고? 세상의 빛이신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빛으로 보내사 예수님이 아버지를 드러내십니다. 근데 또한 여러분이 뭐라고 하셨죠? 성경에서? 여러분이 세상의 빛이래요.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선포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뭐라 합니까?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세요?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엑발로 파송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어떻게 한다? 엑발로 한다. 나도 너희를 거칠게 이 땅에 강하게 파송하겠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나의 이름을, 아버지를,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고 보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예수님이 너희가 나를 보았으면 아버지를 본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는 무슨 말을 할 수 있어야 되느냐? 아니 무슨 말을 해야 하느냐? 세상을 향해서 너희가 교회를 보면, 너희가 우리를 보면 예수를 본 것이라. 할렐루야. 그 말을 선포할 수 있는 동일한 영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빛을 등경 위에 숨겨, 등경 위에 두지 등경 아래 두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 빛을 숨기지 말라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예수가 어떤 자인지, 예수가 누구인지 빛을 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그 모든 것이 어디서 시작하느냐? 예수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먼저 예수가 누군지를 알아야 해요.
예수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또 예수를 아는 것을, 예수가 누구인지를 이 땅 가운데 교회가 어떻게 드러낼 수 있느냐? 여러 가지 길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집중할 아주 중요한 성경적인 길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반드시 걸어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교회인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교회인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역사를 통하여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세상이 하나님을 보게 되는 그러한 길을 우리에게 이 세 편의 시편을 통하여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즌에 하나님의 역사를 구하고 있고 간증을 구하고 있고 하나님의 전리품을 취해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있을 때, 또 그것을 취할 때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역사는, 우리가 구하고 있는 간증, 하나님의 일하심의 역사는 결국 무엇을 위해 쓰임받는다는 거예요? 최종 목적이 뭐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이 우리의, 우리가 취하는 간증을 보고, 세상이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아, 예수는 저런 자구나, 아, 교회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은 저런 하나님이구나 라고 세상이, 이 송도 땅이 알게 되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간증을 구하는 최종적인 궁극적인 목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오늘 시편 육십오 편, 육십육 편, 육십칠 편 물론 다 볼 수는 없지만 구절구절 우리가 좀 보면서 그러한 역사를 성경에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가 볼 것입니다. 육십오 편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나아갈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 앞으로 나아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주님 앞으로 나온다라고 말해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할렐루야. 우리가 기도하고 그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 세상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주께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육십오 편 사 절과 오 절 그리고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집, 곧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삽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시여, 주께서 온갖 놀라운 일들로 정의를 세우시고 또 우리에게 친히 응답 주시니 온 세상의 땅 끝까지, 머나먼, 머나먼 바다 끝까지 모든 사람들이 주를 바라며 의지합니다. 머나먼 곳에 사는 사람들까지도 주께서 이루신 일들을 보고 크게 놀라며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에 이르기까지 온 세상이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세상 땅 끝까지 있는 저 먼 바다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주님을 바라고 의지한다고 합니까? 어떻게 저 머나먼 곳에 사는 사람들이 주를 보고 크게 놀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본다고 합니까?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온 세상 사람들이 주를 향하여 기쁨의 찬양, 기쁨의 노래를 어떻게 하면 올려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성전 안에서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살 때, 하나님께서 온갖 놀라운 일들로 우리 안에서 정의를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응답하여 주실 때, 또 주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볼 때, 세상 사람들이, 심지어는 저 머나먼 땅끝, 바다 끝에 있는 세상 사람들이 주를 찬양하고 주님을 놀랍게 바라보며 주님 앞으로 나온다는 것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삼 절에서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하나님께 아뢰어라. 주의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께 아뢰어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 어찌 그리도 놀라운지요. 주의 크신 능력 앞에 모든 주의 모든 적들이 무릎 꿇고 복종합니다. 온 땅이 주께 엎드려 경배하고 주를 찬양합니다. 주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너희는 어서 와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을 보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베푸신 일들이 참으로 경이롭지 아니하냐. 할렐루야. 어떻게 하면 심지어는 주님의 원수조차도, 마귀들조차도, 귀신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무릎 꿇는다라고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온 땅이, 온 백성이 믿지 않는 자들조차도 주께 엎드려 경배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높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행하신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지 교회가 선포할 때, 교회가 이리로 오세요. 너희는 이리 와서 이리 오세요. 세상 사람들, 송도 주민들, 코람데오 교회에 좀 오세요. 그럼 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일들이 얼마나 놀라운지 보세요. 아이고 동네 사람들. 하나님께서 사람을 위해, 주의 교회를 위해 베푸신 일들이 참으로 경이롭지 않습니까? 라고 선포할 때 세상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육십육 편의 이 말씀을 선포한 이후에 오 절 이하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셨고 하나님이 우리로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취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네 사람들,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신 걸 보세요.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하셨어요. 우리로 하여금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어요. 우리로 하여금 정말 우리는 싸울 줄도 잘 몰랐는데 약속의 땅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땅을 취하게 하셨어요. 동네 사람들, 이 일이 경이롭지 않습니까? 라고 외칠 때 주의 원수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복종한다는 것입니다. 땅 끝까지 주님의 경이로움을 바라보며 찬양하고 노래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송도 땅이 하나님 앞에 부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 여러분의 믿지 않는 가족들, 자녀들, 또 심지어는 주님의 원수들조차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을 찬양하는 역사를 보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간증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베푸시는 일들이 있어야 합니다. 시편 육십오 편에서 말한 것처럼 주의 거룩한 성전에 거하는 자들이 어떤 온갖 좋은 것들을 누리고 사는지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간증을 구하는 건 이기적인 것이 아니라 간증을 구하지 않는 것이 이기적인 거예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지 않는 것이 이기적인 거예요. 왜요? 우리는 죽으면 천국 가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버리지 않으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살고 있잖아요. 적어도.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교회 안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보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경이로운 자인지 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간증을 구해야 합니다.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길 구해야 돼요. 왜요? 이건 이기적인 기도가 아니라 이 기도를 하지 않는 게 이기적인 거예요. 구하지 않는 게 이기적인 거예요. 병자들을 붙잡고 치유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나타날 때까지 기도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가난이 끊어지고 깨어진 가정들이 회복되고 우울증들이 없어지고 중독들이 해결되고 다음 세대들이 구원받고 나갔던 탕자들이 돌아오고 이 역사를 목숨 걸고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금식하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왜? 온 땅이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이게 가장 겸손한 기도인 겁니다. 이게 가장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기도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육십칠 편은 그것을 가장 아름답고 가장 놀라울 정도로 묘사하고 있어요. 뭐라고 합니까? 아예 대놓고 주여 우리에게 복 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복 달라는 기도해도 돼요, 안 돼요?
해야 되는 거예요. 복 주세요 기도 안 하는 게 가장 이기적인 성도들입니다. 왜? 일 절에 보십시오. 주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고 복 주십시오. 우리에게 복을 주십시오. 주의 환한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십시오. 그 목적이 뭡니까? 그리하여 이 절에 온 세상 사람들로 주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민족들로 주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뭇 백성들이 주를 기리고 뭇 민족들이 주를 찬양하게 하소서. 뭇 민족들을 주께로 이끌어 주소서. 모든 백성들이 기뻐 주를 찬양할 것입니다. 그게 언제 일어난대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언제 일어난대요? 주의 교회가 복받을 때. 여러분, 우리의 복은 돈을 더 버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복은 단순히 병 하나 치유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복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문제 해결을 통해, 그 재정의 복을 받는 걸 통해, 그 가정에 깨어진 것이 회복되는 걸 통해, 내 삶의 치유가 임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진정한 복은 뭐냐? 뭇 백성들이 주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송도 땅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가 누릴 복이에요. 그게 우리가 누릴 복인 거예요. 육 절에서 그러면 땅에는, 우리의 주의 백성들의 땅에는 오곡 백과가 풍성하게 넘치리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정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리니 그 목적이 뭡니까? 땅 끝까지 온 누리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됩니다. 경외가 뭐예요? 두려움 아닙니까? 여러분, 도대체 교회가 얼마만큼의 복을 받아야 세상이 두려워할까요? 저는 이 시편 육십칠 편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지기를 주님 앞에 소망합니다. 세상도 교회 안에서 놀라운 일들을 보며 깜짝 놀랄 수는 있어요. 지금도 그런 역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기뻐할 수도 있어요. 야, 신기하다. 야, 놀랍다. 이런 간증들은 지금도 교회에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수준의 복은 뭔지 아세요? 내 삶의 문제 조금 해결돼서 조금 잘 살게 되는 것 같고는 세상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그러한 복은 만들어내요. 세상 사람들이 돈 잘 법니다. 세상 사람들이 문제 해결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돈으로 병을 치유합니다. 그 모든 것도 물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지만 그거 가지고 세상이 주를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수준의 복이 임해야 마치 베드로가 엄청난 물고기를 잡고 나서 두려워 떨며 예수 앞에 부복했던 것처럼, 나는 죄인이오니 나를 떠나가소서, 나는 당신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아닙니다 라는 고백이 세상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세상이 교회 앞에 무릎을 꿇으며 나를 떠나가소서, 나는 예수를 감당할 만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믿지 않는 자가 교회 와서 고백하는 수준의 복, 그건 도대체 어느 수준의 복이겠어요? 상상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한 복을 기도해야 돼요. 그 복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지는 복인 거예요. 세상이 주를 두려워할 수 있는 복, 그 복은 우리에게 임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간증이 돼야 됩니다. 야, 저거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저거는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돈 많아도 절대 인간이 할 수 없다. 신만이 할 수 있다 라는 놀라운 간증이 우리의 삶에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돌파기도 시간에 시편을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서 해석하고 보고 있지 않습니까? 놀라운 진리는 뭔지 아세요? 그 복이요, 이미 우리에게 있어요. 세상이 벌벌 두려워 떨며 주님 앞에 부복하게 할 수 있는 복이 이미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예수의 부활이에요. 예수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가 이미 교회 안에 있습니다. 바로 이 부활 생명만이 죽음의 영향력 아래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주 앞에 두려워하며 무릎 꿇게 할 수 있는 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뭘 씨름하고 뭘 기도해야 되느냐? 귀신들과 씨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씨름은 이 예수 부활 생명이 내 안에서 더 드러나도록, 예수의 부활 능력이 우리 교회 안에서 간증으로 더 발현되도록 우리는 씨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할 때 세상이, 세상을 향해 우리가 오늘 설교 제목같이 선포하는 겁니다. 주가 우리를 위해 행하시는 일이 경이롭지 아니한가. 당당하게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세상은 두려워하며 예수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지 않는 대학교 친구들, 여러분의 믿지 않는 직장 동료들이 두려워 떨며 여러분 앞에 무릎을 꿇고 여러분을 경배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믿는 예수, 나는 감당할 수 없으니 내게서 떠나소서, 이러한 수준의 고백 듣고 싶지 않으세요? 그 정도로 예수님을 나타내고 싶지 않으세요? 그 수준으로 하나님의 무시무시한 영광을 여러분의 삶을 통해 드러내고 싶지 않습니까?
예수의 간증을 구하십시오. 예수 부활 생명의 간증을 씨름하여 얻어내십시오. 그리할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세상의 빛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